네, 안녕하세요. 워시Q 숭실대 역점 점주 손일우입니다. 저는 원래 건축업에 종사를 하고 있었는데요. 우연히 이 지역을 알게 돼서 부업으로 빨래방을 개업하게 됐습니다. 워시Q 업체를 알게 된 이유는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요. 검색해보니 장비와 그다음에 AS 부분이 타 업체에 비해서 탁월하다고 해서 선택을 하게 되었고, 팀장님의 정확한 상권 분석 그리고 장비 조합이었던 것 같습니다. LG 장비와 입소 장비 가격 부분에 타 업체에 비해서 저렴하더라고요. 지역 분석 결과도 학생들의 비율하고 아파트, 주택의 비율, 이 부분에 팀장님의 조언이 적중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저희 매장은 보시는 바와 같이 무인 빨래방과 무인 카페를 샵인샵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이 지역의 특성상 학생들 이용객이 한 70%가 되다 보니까 매장 공간에 조금 여유가 있어서 테이블도 한 5개 정도 놨고요. 빨래를 하면서 학생들이 쉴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놨고, 또 학생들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도 지역에 커피숍이 없다 보니까 그 부분도 같이 혼합해서 생각해서 카페처럼 꾸미게 됐습니다. 빨래방만 하는 것보다 무인 카페까지 같이 운영하면 매출 면에서 훨씬 만족스럽습니다. 5월에 매장을 오픈해서 이제 7개월 차가 되어 가는데요. 평균적인 월 매출이 600만 원 정도가 되는데 부업으로서는 아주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창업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신뢰할 만한 좋은 브랜드를 찾는 것입니다. 본사와의 소통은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. 가급적 여러 업체와 상담해 보시면서 편하게 소통할 수 있는 본사를 찾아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앞으로의 계획은 제가 물론 건축 본업을 전념해야 되겠지만 1호점을 운영해 본 결과 관리도 쉽고 매출도 괜찮은 것 같고, 또 제가 거주하는 곳이 건대 주변이다 보니 그 지역에 2, 3호점도 지금 준비하려고 둘러보고 있는 중입니다. 무엇보다도 관리가 생각했던 것보다가 쉬워서 뭐 본업에 치중을 하면서도 2, 3호점을 해도 무방할 것 같아서 앞으로 그 계획대로 한번 진행하려고 합니다. 워시Q가 간다, 간다, 간다.
빨래방 1호점을 다시 할게요.
아, 예.
다시 할까요? 다시. 그 중간에 하려고 합니다. 나 까먹었어.
다시요.
2호점, 3호점을 내는 것이 목표입니다.
아, 그래, 목표입니다.
네.
이 잘 안 돼, 이 말.
<laughs> 아니에요, 잘하고 계세요.
내가 이게 원래 말주변이 없어갖고 잘 안 돼. 아, 잘하고 계세요.
잘하고 계십니다.
그대로 하시면 됩니다.
네.